그냥 영화만 봤으면 되게 그냥 귀여운 영화가 됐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하고 같이 봐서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이 팬미팅 같은 거 말고 이제 따로 이렇게 만난 건 또 처음이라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렘몬 형과 판타스틱 많이 사랑해 주세요.
네, 우리 자칫 잘못하다 우리도 레몬이와 아이들 될 뻔했네요.
자, 이거 이 마이크가 크구나. 아무튼 카페 꼭 후기 남겨주시고요. 네, 되게 아미 때문에 설레는 마음으로 영화 본 것 같습니다. 영화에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. 네, 같이 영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어쨌든 너무너무 진짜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, 우리 친구들이 이제 판타스틱 4가 왜 판타스틱 4인지 궁금해요! 그럼 영화를 보라구! 라고 얘기해 주시길 바라면서, 어쨌든 너무 여기까지 귀한 걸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여러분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. 안녕. 감사합니다. 안녕, 안녕.
네, 지금 늦었으니까 끝나고 바로 집으로 돌아가세요. 또 막 어디 막 이상한 데 가면 알죠? 예? 제가 다 보고 있어요.
뭔가 각이 아쉬운 것 같은데.
마지막으로 뭐라고? 그거야. 해봐.